쉬는 날이라 뭐 친한 사람들끼리 바이크 타기로 했는데, 여기 지금 바람이 오늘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빡세네요. 빡세고 뚝배기가 바람에 막 휘 날려가지고 대가리가 막 돌아가더라고요, 계속. 그래서 지금 사람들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만나러 가려고 나왔는데 오늘 영상 좀 찍으려고 장비를 카메라 테스트 하려고 한번 나왔는데 카메라가 제대로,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나 모르겠네요. 좀 빡셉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젠장. 일단 그래도 나왔으니까 오늘 좀 바이크 좀 재밌게 타고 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사람들 만나러 갈 거예요. Let's go!